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일까지 만 삼 년간 매일 법화경을 한 권씩 독송하고 법화경을 한 권씩 법보시할 예정입니다. 사실 혼자서 법화경 전체를 매일 전체를 독송하고 매일 한 권씩 법보시하는 것은 사실 좀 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스물여덟 명이 한 팀이 되어서 법화경 총 이십팔 품 가운데서 한 품씩 나누어서 독송하고 또 매일 오백 원이나 천 원 정도 법공양에 동참하면 스물여덟 명이 한 팀이 되어서 하면 각 한 품씩 나누어서 읽으면 한 팀이 매일 한 권씩 독송하고 한 사람당 오백 원이나 천 원씩 법공양에 동참을 하면 매일 한 권씩 법공양, 법, 법화경을 사람들이 법, 법공양하는 것을 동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법화경 번역이 막바지라서 일월 중에 번역을 마치고 이월 한 달간 다시 꼼꼼하게 교정한 후에 법화경을 제본해서 법공양할 예정입니다. 제일 먼저 독송용으로 에이포 용지 크기에 활자를 크게 해서 또 게다가 중간에 링으로 링을 달아서 책장을 쉽게 넘기면서 독송할 수 있도록 먼저 독송용 법화경을 먼저 제본하고 이어서 사경용 법화경을 제본하고 또 마지막으로 좀 휴대하여 읽을 수 있는 책으로 법화경을 제본해서 법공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 삼 년간 총 천구십오 번 법화경을 독송하고 천구십오 권의 법화경을 사람들에게 법화경 인연을 맺도록 법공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제가 가장 먼저 법화경 독송과 법공양에 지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첫 번째 제일품을 하고 나머지 분들이 나누어서 일품을 해서 제가 먼저 일품을 하고 두 번째 사람은 이품을 하고 이십여덟 번 이십팔 품을 하고 첫날은 그래서 한 스물여덟 명이 하루에 한 권을 독송하고 한 품씩만 나누어서 그러니까 <laughs> 각자 원하는 시간에, 어, 각자 원하는 시간에.
개인한테 맡기는 거예요. 그날 하루를 하는 거는.
어, 그래서 한 품 하고 나면 그 다음 날은 제가 이 품을 하고 스물여덟 번째 사람이 일 품을 하고, 그래서 계속 나는 매일 하루에 한 품씩을 읽는데 각자 한 품씩을 읽지만 함께하여 읽는 걸로. 그리고 약간 스마트폰에 익숙하신 분들은 밴드에 독송용 모임반을 만들어서 본인 독송한 다음에는 제가 무슨 품을 독송했다고 출석 체크를 하는 걸로 해서 스물여덟 명이 한 팀이 되어서 독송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으로 기도를 하고, 어, 또 뭐 각자 원하는 만큼 뭐 하루에 오백 원이든 하루에 천 원이든 각자 마음 내는 만큼 법보시에 동참하면 그걸 법, 법, 법화경을 제본해서 나눠줄 예정입니다.
법보시는 어떻게 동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화경 법공양 계좌가 있어서 그 계좌에 제가 일 번 첫 번째로 <laughs> 제가 오늘, 오늘 오기 전에 저는 자동이체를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를 했고 님들이 두 번째 동참자가 <laughs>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년 다음 달, 다다음 달, 그러니까 삼월 삼일 날 법화경 공부가 개강하기 때문에 그때 법화경을 현장 분들도 나눠드리고 다르게 온라인 공부하시는 분들도 법화경 미리 그때 이미 법화경 책이 다 전달될 거기 때문에 삼월 삼일 날 개강을 하고 삼월 사일부터 매일 스물여덟 명이 함께 한 권씩 법화경을 독송하고 한 권씩 법화경을 인연되는 분들에게 공양하는 모임을 갖고자 합니다.
어차피 한 품씩 매일매일 읽게 돼 있겠네요.
예. 대신에 순서 따라서 제가 일 품을 하고 두 번째 사람은 이 품부터 시작을 하고 세 번째 삼 품부터 시작을 해서 한 품씩 나아가는 걸로 해서, 하지만 스물여덟 명이 함께 한 품을 다 읽게 되는 거지. 나누어서 읽는 걸로 해서.
각자 자기 집에서 자기 원하는 시간.
자기 집에서. 예. 예. 대신에 밤 늦기 전에, 뭐 밤 열두 시 전에 출석 체크를 해서 내가 읽었다라는 거. 그리고 또는 거기에 본인 읽으면서 좀 와닿았던 부분이 있으면 살짝 인터넷 사경으로라도 내가 이런 구절 참 와닿았다라고 공유해줘도 좋고.
그럼 분량은 예전에 스님 법화경 우리 독송했던 그 분량 그대 거의
법화경 똑같지, 법화경이 분량이야. 개 중에, 어, 개 중에 짧은 거는 짧고 어떤 부분은 좀 긴 품도 있기는 하지.
긴 거는 엄청 길던데.
예. 그리고 삼 년 회향차쯤에, 삼 년 회향하는 그때 아마도 한 이월쯤에 인도 영축산에 가서 직접 영축산에서 직접 함께 법화경을 전품을 독송하는 시간도 갖고, 그래서 정말로 모든 경전 가운데 으뜸이라고 칭송되는 이유가 있어.
묘법연화경이잖아요. 연꽃과 같이 진흙탕 속에 피지만 진흙탕에 물들지 않는 연꽃과 같이 이 묘법 또한 온갖 근심 걱정 속에 살지만 근심 걱정이 물들지 않는 묘법을 설해 보인 경전이기 때문에 법화경을 늘 수독송하면 점차 자신의 이 묘법에 밝아져 가지고 걸림없는 삶이 조금 조금씩 스며들어가지고 습관이 되어갑니다. 독송하고 사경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이 법을 만날 수 있도록 인연 맺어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큰 공덕이라고 얘기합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법화경을 설하는 자리에서 직접 들은 정도가 아니라 내가 듣고서 와, 자기 본래 마음이 연꽃과 같은 마음이 있대라는 걸 듣고서 다른 분에게 전해주고, 두 번째가 또 전해줘가지고 오십 번째 전해들은 사람의 공덕 또한 무량하여 헤아릴 수 없다. 고 정말로 법화경이 대승경전 가운데 으뜸이다라고 칭해지는 이유가 있다라는 걸 몸소 느끼게 됩니다. 아무튼 제가 첫 번째로 동참했고, 어.
첫 번째 스님이 그날 달에 첫 번째만 하실 거예요.
아니지, 그지? 내가 첫날 삼월 삼, 삼월 사일 날 내가 일, 소품을 일 품을 하고 삼월 오일 날 내가 이 품을 하지. 그래서 매일 한 품씩 나는 읽어가고,
다음날 오면 누군가가 일품을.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여기에 수업은 없고요.
그지? 하지. 응, 응, 법화경 수업 하지.
그러면 제가 예, 예를 들어서 이 품을 듣잖아요.
응,
그러면 다음 날 한 품 듣는 거예요.
응, 응,
일반 사람도 이게 가입해가지고 할 수 있죠.
응, 응,
그래서 어차피, 어차피 한 사람이 일 품에서 이십칠 품까지 한 달을 다 읽게 되겠네요, 그러면.
응, 응. 매일 한 품씩 읽는 거지, 한 품씩. 응, 각자.
아니, 한 달에 한 달 정도 걸리시죠.
응. 그러니까 내가 한 품은 읽지만 내 도반들이 나머지 이십칠 품을 읽어주기 때문에 매일 한 권씩을 읽게 되는 거지. 그래서 대신에 기도처럼 각자 이게 다 체크가 되어야지 완성이 되는 거니까. 어. 그러면 바로 압박을 들어가야지. <laughs>
스님, 그럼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십팔 품을 하루에 한 권 다 뗀다 이 말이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스님이 일 품 읽고 이 품을 우리가 서로 정해야 되겠네.
스물여덟 명이. 아마 제가, 제가 정해주겠지, 제가.
어, 예, 예, 예.
어, 제가 정해주지. 스물여덟 명이 동참이 되면 제가 선수를 정해주죠, 이십팔 번까지. 어.
더 많아지면요. 스물여덟 명.
하게 되면 아마 뭐 한 팀이 있고 다른 한 팀이 또 될 수도 있겠지. 뭐 보시반, 지게반처럼 해서 여러, 여러 팀들이 세워질 수도 있겠지.
그러면 그 독송을 다 끝나고 나면 사경을 한다는 얘기 아니면 독송 도중에?
아니, 그건 사경은 본인 리듬에 맞춰서 하는 거고, 사, 독송만, 독송만 정해져 하는 거고, 사경은 자기 리듬에 맞춰서 하는 거야.
아, 독송만. 피곤하게 힘들어.
어.
그 기발한 아이디어를 어떻게 내셨는데? 아까 전에 묻습니까? 믿습니까? 이래 해야지. 그냥 믿습니다. 이러지.
<laughs> 법화경이 요즘 너무 좋아서 이렇게라도 사실 혼자 하면 좀 느슨해지니까 같이 해야지 이게 기도처럼 이게 조금 부담스럽게는 숙제고 과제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같이 하는 결속의 힘으로 이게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는 것처럼 결속이 되고 하면 이 끈을 놓치지 않고 하게 되니까, 게다가 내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법화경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인연 맺어주도록 하는 것이 큰 공덕이 되어서 독송과 사경과 법공양을, 전법을 함께할 불자님을 모집합니다.
목소리를 꼭